하루 만에 십오만 뷰. 단순한 숫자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속에 담긴 반응은 한마디로 광풍, 광풍이다. 이 기록은 단순한 조회수의 축적이 아니라 감동과 공감, 그리고 놀라움이 실시간으로 이어진 결과물이었다. 그 중심에는 지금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인물, 바로 아역 배우 김태연이 있다. 에스비에스 신작 서사 드라마 속였어에서 어린 애순 역으로 등장한 그녀는 단 몇 분의 출연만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시청자들의 감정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김태연은 카메라 앞에서 감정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섬세함과 깊이를 보여주며 단순한 귀여운 아역이라는 틀을 완전히 뛰어넘었다. 그녀가 등장한 장면이 방영된 직후 인터넷은 저 아이는 누구냐는 질문으로 도배됐고 팬들은 그녀의 이름 석자를 검색하며 드라마를 처음부터 다시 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밝혀진 이름, 김태연. 시청자들은 놀랐고 음악 팬들은 감탄했고 업계는 주목했다. 지금 이 순간 김태연은 드라마와 오에스티라는 두 개의 무기를 동시에 휘두르며 단숨에 문화현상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속였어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전후의 아픔을 제주라는 섬의 시간 속에 녹여낸 대서사극이다. 이 거대한 이야기의 시작을 열며 첫 장면부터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린 존재, 바로 애순이다. 그녀의 어린 시절을 연기한 김태연은 마치 제주 바람처럼 순수하고도 쓸쓸한 분위기를 온몸으로 담아냈고 대사 한 줄 없이도 표정과 눈빛만으로 모든 감정을 전달해내며 화면을 장악했다. 극중 가족을 향한 그리움, 세상을 향한 막연한 두려움, 그리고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진실을 마주했을 때의 그 순간, 그 모든 감정이 김태연의 섬세한 연기를 통해 물결처럼 시청자들의 가슴에 닿았다. 단 한 회, 짧은 분량의 출연이었음에도 그녀의 등장은 주연급 이상의 인상을 남겼고, 방송 직후 이 어린 배우는 누구냐? 는 질문이 포털과 커뮤니티를 장악했다. 시청자들은 그녀의 눈빛을 보며 제주 바다의 잔잔한 슬픔을 떠올렸고, 맑은 음성 속에서 바람에 스민 그 시대의 한과 순수를 동시에 느꼈다. 말보다 눈물이 먼저였다. 저 나이에 어떻게 그런 연기가 가능하죠? 애순의 눈빛에서 제주 바다의 슬픔이 보였어요. 이처럼 김태연이 만들어낸 어린 애순은 단지 드라마의 한 인물이 아닌 시대를 관통하는 감정의 상징으로 기억되고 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이제 단순한 아역 배우의 이름을 넘어 한편의 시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고 있다. 김태연의 존재감을 단숨에 스타덤으로 끌어올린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오에스티에서 비롯되었다. 바람이 내게 남긴 것이라는 곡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었다. 극중 애순이 복잡한 내면을 고스란히 담아낸 이 노래는 김태연이 직접 부른 것으로 알려지며 시청자들의 감동은 곱절이 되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단순히 음정을 따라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을 소리로 번역해내는 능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해당 곡은 오월 십오일 오후에 공개되자마자 유튜브를 중심으로 폭발적인 관심을 모으며 단 하루 만에 십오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동시에 국내 주요 음원 차트의 실시간 순위에 진입하며 업계 관계자들을 술렁이게 만들었다. 팬들은 이게 아역 배우가 부른 오에스티 맞냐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일부 음악 팬들은 김태연의 음색을 치유와 공명을 동시에 담은 목소리라 평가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짧은 가사 속에는 애순이 마주한 진실, 그리고 말로 다 하지 못한 후회와 아픔이 고스란히 녹아있다. 무엇보다 이 감정을 전하는 데 있어 김태연의 맑고 투명한 음색은 단순한 소리를 넘어 감정의 언어가 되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장면을 더욱 선명하게 기억하게 만들었고, 음악이 끝난 후에도 감정의 여운은 쉽게 가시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김태연은 단지 오에스티를 부른 아역이 아니다. 그녀는 노래와 연기, 이야기와 감정을 잇는 한편의 서사 그 자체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 질문 앞에서 주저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있다. 단지 대사를 잘 외우고 표정을 따라하는 수준이 아닌 장면의 감정적 결을 스스로 이해하고 해석해낼 줄 아는 이 아이는 단순한 재능 있는 아역을 넘어서 점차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갖춘 존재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감정을 흘리는 방식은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고 카메라 앞에서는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태도로 임한다. 음악 안에서 감정을 불어넣는 깊이 또한 놀라울 정도로 직관적이며 섬세해 보는 이들조차 스스로의 감정을 다시 돌아보게 만든다. 드라마 제작진 사이에서도 그녀에 대한 평가가 남다르다. 한 관계자는 촬영 첫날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다. 김태연이 첫 촬영 날, 단순히 대사를 외운 게 아니라 애순이라면 이 장면에서 어떤 감정을 느낄까를 혼자 정리해온 걸 보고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스태프끼리 그날 회의 끝에 결론 내린 건 하나였죠. 이 아이는 우리가 그냥 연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그만큼 김태연은 지금 감정과 캐릭터를 직관적으로 꿰뚫는 천부적 감각을 지닌 배우로 주목받고 있다. 어른들조차 미묘하게 흘려보내는 감정의 여백을 그녀는 놀랍도록 정확하게 잡아낸다. 이 작은 소녀가 보여주는 내면의 깊이는 단순히 연기력이라는 단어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의 서사이자 감정의 언어이며 김태연이라는 이름으로 탄생한 순수하고 진실된 예술의 형태라고 말하는 것이 더 어울릴 것이다. 김태연의 등장 이후 속였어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닌 하나의 현상으로 떠올랐다. 방송 직후 시청률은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렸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그녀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고는 대화가 불가능할 정도로 김태연 열풍이 일기 시작했다. 오에스티 부른 애가 배우 김태연이었다고요? 와, 난 지금 진짜 소름. 속았어라는 드라마 제목보다 내가 김태연에게 속은 듯 십 살짜리가 내 감정을 뒤흔들었다. 이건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요? 이처럼 전 세대의 감탄이 이어지는 가운데 팬들은 멈추지 않고 더 많은 콘텐츠로 그녀를 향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 김태연 밑줄 속였어, 애순이 눈빛, 바람이 밑줄된 밑줄 태연 같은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오르며 팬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어낸 수많은 팬아트와 일러스트, 움짤들이 에스엔에스를 가득 채우고 있다. 유튜브에는 김태연의 연기 장면만을 편집한 fan-made 영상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업로드되고 오에스티를 피아노, 바이올린, 심지어 국악으로 편곡해 부르는 팬 커버 영상들까지 등장하며 그녀의 콘텐츠는 계속해서 재생산되고 있다. 놀라운 건 이 모든 현상이 단 한 명의 아역 배우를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점이다. 누구도 시키지 않았고 누구도 조작하지 않았다. 김태연이라는 이름이, 그리고 그녀가 만들어낸 감정의 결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감동이 지금도 다양한 방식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것이다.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녀의 영향력은 실감된다. 그리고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다음 김태연은 또 어떤 파도를 일으킬지. 제작진에 따르면 김태연은 속였어 이후에도 다수의 드라마와 영화 제작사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음악 분야에서도 미니 앨범 혹은 단독 오에스티 프로젝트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진행 중이다. 단 하나의 작품으로 이토록 강력한 파급력을 만들어낸 아역 배우는 극히 드물며 업계에서는 그녀를 향해 콘텐츠 자체가 되는 배우, 나아가 별표 별표, 김태연이라는 장르의 시작 별표 별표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 지금 대중이 원하는 건 단순한 차기작이 아니다. 사람들은 이제 김태연이라는 감정, 김태연이라는 세계관을 더 오래, 더 깊이 보고 듣고 싶어한다. 이 짧은 말이 과장이 아님을 그녀의 연기를 본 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다. 눈빛 하나로 서사를 말하고 목소리 하나로 기억을 건드리는 이 아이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별표 별표 감정의 깊이와 서정의 결을 모두 품은 작은 거장으로 불릴 자격이 충분하다. 제주 바람처럼 잔잔하지만 속을 깊이 파고드는 울림, 그리고 시대의 서사처럼 묵직하지만 따뜻한 여운을 남기는 감정의 언어. 김태연은 더 이상 아역 배우라는 말로 묶일 수 없는 하나의 예술적 이름이자 시대의 감각이다. 여러분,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